미션을 깨듯이 선행하고 있는 친구들. 이 친구들은 여기까지 기본 개념 수업 듣고 다음 심화 수업 들었으니까 다음 진도로 넘어가고, 이거를 굉장히 계획적으로 잘 짜서 막 수업을 듣고 있는 것 같은데 허점투성인 친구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근데 이 의심을 하려면 내가 뭘 알고 있는지를 알아야 이용을 해먹을 거 아니에요. 적어도 이 단원에 대한 거를 내가 완전히 다 알고 있어요. 일일이 대칭을 시켜보면서 이걸까 저걸까를 생각하는 거지. 아, 이 문제 처음 봤는데? 내가 풀던 거 아닌데? 이런 식으로는 이 세상에 몇백만 문제를 다 풀 수가 없어요.
반갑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블랙수 학원의 김용관 선생님과 홍성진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저는 고려대 수학과를 졸업하고 대치동에서 십 년 동안 맞춤식 수업 강의를 하고 있는 김용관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 또한 수학을 전공하고 십 년 이상 이제 저는 판서식 수업을 좀 맡아서 수업을 진행하고 있었고, 여기 옆에 계신 김 선생님과 함께 문해와수리 학원에서 블랙수 수업을 진행하고 있어요.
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십 년을 강의를 하셨다고 하시는데 되게 이 동안이세요.
네.
아,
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좀 있으면 마흔이라.
<laughs> 막 저도 <laughs>
네.
너무 계시고.
네. <laughs>
자, 그러면 대치동 학생들 하면은 유형 같은 게 있어요?
저는 이제 예전부터 지켜봐왔잖아요. 저도 그랬었고, 그리고 지금까지도 이곳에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많은 아이들을 봤는데, 대치동 학생들을 크게 분류하면 세 가지로 딱 분류할 수 있어요.
네, 네, 네,
첫째는 면학 분위기를 주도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한마디로 굉장히 열심히 그냥 공부 잘하는 <laughs> 학생들이 있는 거고, 이제 두 번째는 사실 자포자기 해버리는 그런 학생들이 또 있죠, 반대로는. 마지막으로 이 세 번째 케이스 친구들이 사실 대치동에 가장 많을 텐데, 공부는 해야 되는 거는 알겠고 안 하면 안 되는 것도 아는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될지 모르는. 근데 이제 대치동에 학원은 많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학원만 왔다 갔다 하는 친구들.
네, 네.
그러니까 사실 이 친구들이 제일 많아요.
안 하는 거는 아닌데 뭔가 결과는 안 나오면서 만족스럽지 못한 결과 때문에 놓지도 못한.
그쵸? 그렇죠. <laughs> 네.
그러면 이 친구들의 실력은
대치동 학생들의 실력은 수능이나 이제 전국 학력평가 같은 그런 객관적인 지표가 나오는 시험들로 봤을 때 평균적으로는 사실 타 지역보다 높다고 말할 수 있어요.
네. 네.
그건 맞는데 이제 우리가 목표는 일, 이 등급으로 가는 게 목표잖아요, 사실. 근데 일, 이 등급의 목표는 타 과목에 비해서 절반도 안 되는 수준으로 그렇게 생각보다 높지가 않아요.
타 과목의 일, 이 등급 비율보다 수학 일, 이
음.
그렇죠.
등급 비율이 높지 않다.
네, 그렇죠.
어느 정도예요, 선생님? 일, 이 등급 비율이?
삼월 모의고사를 봤을 때 일 등급 맞는 학생들이 제가 볼 때는 일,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우리가 예전에 얘기하기를 영어는 몸무게고 수학은 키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혹시 들어보셨어요?
음.
어, 몸무게는 다이어트가 되는데 조절할 수가 있는데 키는 디엔에이로 가야 되기 때문에 한계가 있다.
들어. 음. 어, 음,
아, 아 이거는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어, 수학을 전공해본 사람 입장으로서 뭐 제가 수학 전공자들을 다 대변할 수는 없지만 대학 수학까지 가서 이제 엄청나게 이제 잘하는 영재 애들을 보면은 와, 저거를 <laughs> 진짜 따라갈 수가 있나?
네.
약간 이게 내가 공부한다고 저게 되는 게 맞나? 약간 이런 수준인데 고등학교까지의 수학은 그래도 노력으로 어느 정도 커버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선생님들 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아.
네, 그렇죠. 어, 이제 많은 학생들하고 이제 학부모님들하고 제가 상담을 진행을 해보면 선행을 하는 학생들 중에 문제점 측면에서 이제 세 가지 케이스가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첫 번째는 선행을 하긴 했는데 정확하게 모르겠다고 하는 친구들이에요.
모르는 건 인지하고 있는 상태인 거네요.
그렇죠.
네.
네, 정확히 보셨어요.
네.
그래서 이게 굉장히 많은 부류의 친구들인데 이 친구들 제가 상담해 보면 정말 백이면 백 전부 다 아, 선생님 제가 거기까지 했는데 사실 제가 가볍게 그냥 한번 들어본 거라 그냥 정확히는 몰라요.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이 친구는 그 선행에 대해서 테스트를 한번 진행해 보면 정말 몇 개 쓰지도 못해요. 이거는 선행을 안 했다고 보는 게 맞아요. 학원을 좀 옮기고 뭐 하다 보니까 뭐가 안 맞고 뭐 선생님이 바뀌고 진도가 안 맞고 이런 친구들도 이런 이유가 좀 생기긴 하는데 그 친구들도 물론 좀 아쉬운 케이스죠. 두 번째, 네, 선행을 하기는 했는데 이게 앞에 내용을 정확하게 모르는데 이 뒤로 가는 게 맞나 이렇게 고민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네.
이 친구들은 대부분 학부모와 아이 사이에 마음이 조금 안 맞는 거죠. 그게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아이는 엄마 나 여기까지 했는데 다음 진도 난 좀 나가고 싶은데, 근데 이제 어머니 마음은 어, 앞에 거를 한 번 더 잡아보고 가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요런 이렇게가 안 맞고 뭐 반대가 되는 상황이 될 수도 있고
주로 엄마가 천천히 가고 싶어하고 아이는 좀 새로운 걸 하고 싶어하고.
주로 그래요. 네. 근데 이제 이거는 주변의 영향을 많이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머니들께서도 사실 솔직히 말씀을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 뭐, 아, 선생님 제가 공부할 때랑 너무 달라서요. 뭐 지금 고등교육과정, 뭐 중등교육과정에 대해서 정확하게 모르는데, 근데 주변에서 뭐 여기까지 했어야 된다, 뭐 이번 방학 때 어디로 나가야 된다, 너무 얘기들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뭔가 뭔지 모르겠다는 케이스죠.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 케이스가 이 친구들이 사실은 제일 안타까운 케이스인데, 이 친구들은 미션을 깨듯이 선행을 하고 있는 친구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왜 안타깝다고 제가 말씀드리냐면, 첫 번째랑 두 번째 케이스는 자기가 잘 모르고 있다라는 걸 인지는 하고 있는데, 이 친구들은 학부모님들도 마찬가지예요. 이 케이스는. 그러니까 부모님들도 정확하게 모르고 가고 있다라는 것 자체를 인지를 못하고 계세요. 여기까지 기본 개념 수업 듣고 뭐 다음 심화 수업 들었으니까 뭐 다음 진도로 넘어가고, 이거를 굉장히 계획적으로 잘 짜서 막 수업을 듣고 있는 것 같은데 허점투성인 친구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그렇게 되는 이유가 선행은 이걸 아는지 모르는지 확인할 기회가 없어서 그렇다고 보시나요?
네.
배웠다고 해서 제대로 아는 게 아니거든요, 이게. 적어도 이제 수학은 이제 왜가 굉장히 <laughs> 중요하거든요. 이게 나왔어요. 이제 이 결과가, 이 공식이 나왔어요. 그럼 이제 이게 왜 나왔는데가 이제 중요한데, 학생들은 저희가 <laughs> 열심히 설명하면 하, 말이 너무 길어. 귀찮으니까 결론만 외워요. 아이들이 선행을 다 듣고 나서 너 뭐 이거 한 바퀴 다 했다며? 그러면 이제 어때? 그러면 뭐 공식 정도는 <laughs> 기억이 나요. 그냥 이렇게만 하는 거예요. 사실 한 과정을 배우려면은 세 달 정도, 두 달 정도 이렇게 잡는데 결국에는 그 시간과 그 돈을 들여서 남는 게 공식밖에 없는 거예요.
네.
결국에는 이 공식 외우는 건 본인 학년 가서 한 일주일이면 외우거든요. <laughs> 이게 진짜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이 과정을 진짜 제대로 이해를 했다라고 한다면 제가 생각할 때는 빈 종이에 모든 과정에 대단원 다 적을 수 있어야 되고요.
대단원의 제목이요?
네, 대단원 제목 다 적고요. 그리고 그 밑에 대단원 나왔으면 소단원도 다 적을 수 있어야 돼요. 완전히 백지 상태에서. 그리고 그 각 단원에 어떤 공식들이 나오는지를 다 적고, 그 다음에 그 공식이 왜 나왔는지 증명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어, 수투에서 일 단원, 이 단원 배웠으면 이제 세, 세 번째 단원 이제 함수의 미분 단원인데, 앞선 과정을 갖다가 이제 나오는 게 이제 미분계수 단원이거든요. 이런 거 연관관계 이제 찾지 않고 그냥, 그냥 뭐 미분하는 거래. 이, 이 정도로만 외우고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다 인과관계를 우리가 알고서 남에게 설명할 수 있을 정도, 요 정도가 돼야지 이제 저는 선행이 제대로 됐다라고 생각을 하고, 사실 이, 이거를 이제 했다고 해서 문제들을 다 완벽히 풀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물론 스킬이 필요해요. 근데 이게 밑바탕이 안 돼 있으면은 끼케야 한 칠십, 팔십 점만 계속 되풀이가 되는 거예요. 그냥 눈에 익은 문제들.
근데 그 대단원, 소단원, 그 다음에 나오는 공식 쓰고 설명하고 요런 부분이요.
네.
아, 아이들은 그 필요성을 잘 인지하지 못해서 그걸 왜 하는지를 잘 몰라서 손이 잘 안 움직일 것 같거든요.
네네. 아, 맞습니다. 공부라는 게 이제 배우고 끝이, 아- 끝이 아니잖아요. 이제 본인에게 이제 내 거로 만드는 시간이 필요한데, 이제 아무래도 선행이라는 게, 어, 본인 학년 거보다 <laughs> 윗 학년 거를 배우다 보니까 시험 볼 기회가 없어요, 학교에서. 보통 아이들이 실력이 언제 가장 많이 느냐면 본인 학교 이제 시험 내신 준비할 때, 그때 실력이 정말 많이 늘어요. 문제를 많이 풀면서. 그런 강제성이 없으면 그 정도로 공부 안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선행을 하는 학생들한테는 이제 그 안전장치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제 보통 학원들에서 시험을 봐줘요. 거기까지는 좋은데 시험 보고 오답노트 만드는데 거기서 이제 학생들이 해야 될 게 뭐냐면 이 습관을 가져야 돼요. 어느 단원 문제인가 이게. 내가 이 문제를 보고서 어느 단원 문제인지를 첫 번째 알아야 되고, 그다음에 어떤 개념을 묻기 위해서 냈는가. 요거를 반드시 확인을 해야 돼요. 그래야 내가 아, 여기서 못 써먹은 개념을 다시 외우고 이렇게 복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바둑할 때도 복기들 많이 하잖아요. 이 과정이 없으면 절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러한 습관을 어릴 때 좀 잡아준다면 어, 좋다. 그래서 어린 학생들, 지금 저학년들이 선행할 때는 이 과정, 어, 체득화 과정을 반드시 좀 거쳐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그 문제를 풀 때 이게 어느 단원에서 나온 문제인지 어떤 개념을 활용해서 풀어야 되는지를 생각하는 게 체득화라는 말씀인 거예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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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맞습니다.
그럼 그렇게 사고하는 그 단계를 훈련을 시켜주세요.
그렇죠. 시험을 보면은 분명히 막히는 문제가 나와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푸는 거야. 오케이? 하고 이제 넘어가면 이제 쓸모가 없어요. 왜냐면 이거는 이 사람의 방식이지 그, 그 방식이 이제 본인에게는 안 떠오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문제집을 여러 권 풀지 않아도 좋아요. 그래서 한 개를 이제 붙잡고 나서 문제가 막혔어요. 틀렸어요. 이제, 이제 시험 보는 도중에 그거를 매번 생각할 수는 없고요. 이제 복기하는 과정에서 틀렸으면 이 문제를 이제 보고서 일단 첫 번째 어떤 단원 문제인지 옆 번째, 옆에 써보고, 그 다음에 이 단원에서 어떤 공식, 어떤 성질을 묻기 위해서 냈는지 써보고, 예, 요런 과정이 이제 계속 필요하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어, 지수함수 그래프다. 그러면 이제 지수함수 단원이면 내가 이거를 찾고 나서 역함수 관계 생각할 수 있을까? 어, 이거 어떤 관계가 있을까? 지수함수, 로그함수, 역함수 관계, 그 다음에 교점, 그 다음에 평행이동 관계일까? 평행이동 관계이면 혹시 이 직선을 준 이유가 이 기울기를 통해서 평행이동 관계를 우리가 이용을 하란 얘기인가? 이런 것들을 계속 의심을 해봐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 의심을 하려면 내가 뭘 알고 있는지를 알아야 이용을 해먹을 거 아니에요. 이 단원에 대한 거를 내가 완전히 다 알고 있어요. 일일이 대칭을 시켜보면서 이걸까 저걸까를 생각하는 거지. 아, 이 문제 처음 봤는데 내가 풀던 거 아닌데, 이런 식으로는 이 세상에 몇백만 문제를 다 풀 수가 없어요. 계속 문제가 바뀌고 선생님들이 새로운 걸 출제를 하는데 이제 그 근본을 조금 본인이 알고 있어야.
문제를 다 개별로 대응할 생각을 하지 말고 어떤 갈래를 잡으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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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그러면은.
하다 보면.